네, 저희 짧게 질문 몇 가지만 하겠습니다.
예.
사죄의 뜻 밝히셨는데 광주는 언제 찾으시고 또 어느 정도 머무르실 계획인지 궁금합니다.
가능하면 오늘 일단 가서요. 그 다음에 재단 측에 연락을 드려서 언제 방문이 가능한지 여쭙고 편하신 시간에 맞춰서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좀 한국에 체류할 일정은 따로 계획하신 게 있으신지, 어느 정도 좀 머무르시는지.
한국에 제가 필요한 만큼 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마약 투약 혐의 인정하셨는지, 어떤 마약 투약했다고 인정하셨나요?
방송에서도 밝힌 바와 같이 모든 마약 종류를 투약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정확히 리스트를 말씀드리길 원하시는 건가요?
네, 뭐 대마와 엑스터시도 좀 언급이 됐었는데
네, 뭐 대마초, 디엠티 등등 각종 마약들을 사용한 걸 인정했습니다.
근데 간이 시약 검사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검사 결과 혹시 통보 받으셨는지.
그 당일날 나오는 결과로는 다 음성이 나왔는데요. 더 자세한 검사 기록은 좀 더 기다려야 나올 것 같아요.
일가 비자금 의혹과 주변인들 관련 의혹도 또 폭로를 하셨는데 투약, 어, 이렇게 폭로하게 되신 좀 동기가 또 어떻게 될지, 일각에서는 뭐 후계자 구도 같은 언급도 좀 나오고 있어서요.
네. 어, 후계자 구도에는 관심이 없고요. 다만 제가 봉사활동을 하면서 그리고 교회 단체에서 봤던 좋은 분들 그리고 아이들이 저희 가족뿐만 아니라 저희 지인들과 같은 분들에 의해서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생각에 폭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앞으로 좀 가족들과 만나실 계획이 따로 있으신지, 한국에서라도.
지금 당분간은 없는 것 같아요.
아버지나 삼촌들에게 좀 연락을 받으시거나 그런 게 있을까요? 관련 있다면 좀 내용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연락 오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 가족분들에게는 따로 연락을 안 하고 있습니다.
연락이 온 건 없었나요?
연락이 온 것도 연락 온 게 몇백 개가 넘어서 다 확인을 못했어요.
아, 이전에는 계속 유튜브와 이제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 통해서 입장 계속 보여주셨는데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에스엔에스 통해서 입장 좀 밝히실 계획인지.
예, 지금 조사 과정에서 핸드폰이랑 노트북을 반납을 해서 당장은 라이브 하기가 어려운데요. 휴대폰 개통하고 가능한 대로 빨리 소통의 창을 열도록 할- 하겠습니다.
비자금 의혹과 관련해서 검찰에서는 새로운 단서가 포착돼야 한다라고 하는데 혹시 추가 폭로하실 계획 있으실지요?
새로운 단서는 저희 가족들이 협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럴 가능성이 현저히 낮다고 생각하고 웬만하면은 죄를 숨기려고 할 것이기 때문에 제가 저라도 대신 가서 사죄를 드릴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죄인을 받아주시는 광주 시민 여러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마약 수사보다 비자금 수사보다 마약 수사에 집중하는 수사기관, 이 점에 집중하는 언론들 아쉽지 않으십니까? 더 집중하면 더 판사의 번지점이 있답니다.
범죄자가 범죄로 인해서 수사받는 거는 옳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더 집중했으면 좋겠는데 바라시는 게 있을 것 같습니다. 언론들이나 수사기관들이요.
어, 저에 집중해 주시는 만큼 저희 사회 전반적으로 문제가 되는 여러 가지 사안들에 대해서 똑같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광주를 찾으신 이후에도 오일팔 뭐 단체와 유가족들과 계속해서 좀 접촉을 이어가실 계획이실까요?
네, 마음이 풀리실 때까지 필요한 만큼 계속해서 연락을 드리고 싶고 연락을 받아주실 때, 마음을 열어주실 때 감사히 생각하고 축복이라 생각하고 계속해서 대화를 진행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올라가서 얘기를 좀 하셨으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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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올라가셔서 놔두고 저쪽으로 좀 올라가셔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일팔 부상자의 서울지부장 이남입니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용기 있는 결정에 오일팔 피해자들은 아주 그 용기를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공법단체 부상자회, 유공자회, 또 유족회를 대표해서
예, 예,
또 격하게 환영하고 또 담담하게 또 그 용기를 잊지 마시고
감사합니다. 예,
그 오일팔 영령들에게, 오일팔 피해자들에게 당당한 사과를 해주시고 진심 어린 사과를 해주셔서 이러한 것들이 하나하나 모아서 오일팔 진상규명과 또 오일팔 내 어떤 그 정신 회복을 위해서 우리 전우원 씨가 노력해 줬으면 하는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격하게 환영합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저희가 드린 명함은
예.
예,
서울에 계실 때 오일팔 동지들과 대화의 자리나 오일팔 동지와 어떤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라고 명함을 드렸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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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넓은 마음으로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자, 우리 동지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먼 길을 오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나는 어, 경태의 동생 경태삼이라고 합니다.
예,
에, 긴 시간을 어, 아버지의 그 지나갔던 어, 일들을 어, 연희동에서 긴긴 시간 목마르게 기다렸는데 어, 정말 어, 그 지나간 잘못을 참회하고 뉘우치고 국민 앞에 어, 진정 어린 사과를 하기를 고대했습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 전우원 씨가 오셔서 어, 그러한 것을 어, 온 세상이 다시 기억을 하고 또 이제 잘못된 것을 고치겠다고 하는 이러한 시간을 우리에게 주어서 어, 참 먼 길을 오시는데 고생이 많았다는 생각이 들고 격려하고 싶고 오셨던 뜻을 반드시 이루어질 때까지 저희들이 응원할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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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리고 함께 할 것이고 어, 어느, 어느 곳에 있든지 궁금한 것이나 또 그러한 것들을 이야기할 적에 기자분이나 또 오일팔의 희생자분들이나 그로 인해 피해를 입은 모든 사람들이 같이 손잡고 어, 역사를 바로 세우고 지나가는 것을 우리가 다시는 이 땅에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러한 다짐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시간을 만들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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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리고 여기는 이 명함은 어, 전화를 하시, 해 주시면은 어, 내가 언제든지 전화를 받고 한번 만나서 찬찬하게 에, 가지고 있는 심경의 얘기를 아주 진정성 있게 듣고 싶고 그것을 간직해서 우리가 어, 받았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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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침에, 어, 아침부터 열 시부터 우리가 여기서 어, 만나기 위해서 기다렸거든요.
감사합니다. 예,
하여튼 먼 길을 오셨는데 그 뜻이 반드시 이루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마음을 모아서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배려해 주시면 고맙겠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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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오늘은 참 여러 가지로 많이 고생이 많으셨는데 예, 앞으로 가는 길에 부끄러움 없이 서슴 없이 하고 싶은 얘기 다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우리가 만들고 준비해 놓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 바로 광주로 향할 계획이고 단체분들과는 제가 연락이 지금까지는 할 수 없던 상황이라서 연락이 닿는 대로 그쪽에서 편하신 시간에 맞춰서 진행 예정입니다. 좀 내일 스케줄 준비하고 정해지는 대로 최대한 빨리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제 추가로 제보받은 것들 관련해서 취재를 진행했고 전우원 씨랑 조금 좀 추가로
예.
예, 저도 오늘 비자금 관련된 수사하고 왔거든요.
여쭤볼 것들이 있거든요. 네네네.
예.
그래서
자, 박수!
화이팅! 힘내요. 힘내요.
네, 감사합니다.
힘내요. 건강하시고.